안녕하세요. 자, 오늘 그 터키 지진으로 많은 분들이 희생이 되었습니다. 예, 잠깐 생각을 해볼까 그럽니다. 돌아가신 분들 어쨌든 어, 극락왕생을 빌고요. 좋은 곳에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또 극적으로 살아나신 분들은 어, 예, 정말 용기 백배에서 어, 좋은 일이 앞으로 사시는 동안 그런 나쁜 일이 없었으면 한 바람이 있습니다. 일단 조의를 표하고 어, 전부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는데 우울해요. 그런데 어, 어쨌든 전부 다 예기치 못한 그런 일로 돌아가셨으니까 삼가 그 좋은 곳으로 가기를 정말 빌겠습니다. 극락왕생하기를. 자, 그 터키를 한번 볼게요. 이 지진이라는 것이 이제 천재지변을 놓고 보는데 그 나라는 물이 많잖아요. 터키다 그러면 제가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. 그 국립국악관현악단하고 신마지 공연을 하러, 순회 공연을 하러 터키를 갔는데 만나는 분들이 터키, 한국인, 코리아 그러면 형제, 형제의 나라구나. 그래서 상당히 인상 깊게 그렇게 그 생각을 했었고, 자, 굉장히 그 자상하게 잘 해주셨, 해주셨습니다. 그 나라. 예, 모든 사람들이. 그래서 자꾸만 가슴이 아프고 기억에 남습니다. 음. 한번 봐볼게요. 왜 그러는지 저 나름대로 제가 보, 이, 이, 그. 근데 이렇게 보면은 터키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밑에가 이렇게 기울어 들어가요. 지층이. 예, 양쪽으로 있고. 그래서 앞으로도 작고 큰 지진이 조금 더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이 됩니다. 제가 보기에 꽤 오래 진행이 된 것 같은데 참 안타까운 일이죠. 참 이렇게 가보면은 정말 전쟁했던 자리 내지는 뭐 병, 옛 그것이 그냥 그대로 살려져 있어요. 뭐 우리 같으면 막 때려 부시고 새로 짓고 막 개발을 했는데 그 나라는 그건 그대로 놔두고 그 옆에다가 유물은 그냥 놔두고 또는 뭐 포 같은 것도 그냥 놔두고 그 옆에다가 건물을 짓고 참 인상 깊었습니다. 그 나라 국민들에 대해서 그 옛 것을 그대로 보존하고 어 이제 새 것을 하고 뭐 이런 게 있는데, 이렇게 지형적으로 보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라앉는 게 보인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터키의 그 양 사이드 나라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중간은 조금 지층이 흔들린다 이렇게 봐요. 올해도 어, 어쨌든 제가 내다보기에는 한 두세 번 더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니까 정말 우울한 얘기죠. 그래서 많은 그 조금 이상하면 우리가 주의를 해서 조금 피해 나가고 이러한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많이 흔들려요. 지층 이렇게 전체적으로. 한 군데만 흔들려서 나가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참 가슴 아프고 속이 많이 상하는데 조금 이상이 있다 그러면, 왜냐하면 이렇게 흔들려서 뭐 거기만 흔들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라가 이렇게 내려앉는 게 보이고 양 사이드는 괜찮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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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상당히 그 약간의 흔들림이 있으면 우리가 얼른 가생의 땅으로 어 좀 비켜앉는 건 어떨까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안 됐고요. 올해는 몇 번의 그 지진이 있을 듯하고 여진은 따라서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한 삼 년 동안은 굉장히 많이 가라앉을 거는 가라앉을, 여기 오랫동안, 오랫동안 이게 왜냐하면 이 진행되어 온 거라 삼 년 전부터는 그 쓰러지는 건물이 이렇게 많이 흔들렸을 텐데 쿵쿵거리고 이러한 그 전조 증상이 있을 때는 우리가 터키 그 자국민들은 조금 생각을 해서 아, 조금 피했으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참 가슴이 아프고 뉴스를 이렇게 볼 때마다 아, 참 뭐랄까 가슴이 막 아, 좀 안 좋아서 그때마다 이렇게 합장을 하곤 합니다. 그저 예기치 않게 이렇게 가신 분들 어쨌든 극락왕생하시고 또 다시 태어난다면 좋은 곳으로 태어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를 한번 하면서 했는데, 아, 우리나라도 사실은 뭐 이 지진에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그 자유로울 수 없다 뭐 이렇게 보고, 지금 백두산 폭발이나 이런 것들이 그 지진의 이, 이 뭐랄까 지층에 이 어떤 폭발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지금. 그래서 어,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잠을 자고 어, 없었으면 좋겠지만 뭐 어쨌든 일어나는 일이고, 예, 만약에 그 어떤 일이 있어도 작게 났으면 좋겠고, 또 예, 전조 증상이 조금 있을 때 우리가 주의가 필요하고, 지금 뭐 과학자들이 많이 또 보니까 그런 쪽으로 그래서 예, 막 피해가 있더라도 없었으면 좋겠고 많이 아, 이런 바람을 해봅니다. 우리 터키 그 돌아가신 분들 한 번 더 예, 극락왕생을 빕니다.